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라북도 정읍시 흑암동 배명중학교 건너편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라북도 정읍시 흑암동 배명중학교 건너편 동죽산 아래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답 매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지목은 답이었지만은 밭으로 사용하여 나무를 식재한 후에 지금은 천이하고 다시 논으로서 사용되고 있는 토지 매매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토지의 상세한 정보를 말해드리며 지금 보시는 위치의 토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로서 동죽산 아래 접해져 있습니다. 토지의 위치로는 배명중학교 건너편이 되겠으며 지방국도에서 지금 노란색으로 그려져 있는 도로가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또한 동죽산 아래 깜박이는 부분이 해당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진입도로 현황을 위성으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깜박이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 절대 금지구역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천칠백구십팔 제곱 오백사십삼 평이 되겠으며 지목은 답이 되겠습니다. 토지 건너편에 있는 정읍 배명중학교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지방도로에서 진입하는 마을 도로가 되겠으며 최근에 축조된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측 도로가 그 토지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 부지로 조성하기에 아주 적합한 토지가 되겠으며 또는 주말농장으로 최적지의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으로서 평당 팔만 삼천 원꼴이 산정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좋은 부동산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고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초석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